자꾸 했던 얘기 또 해서 죄송한데 이게 너무 장안의 화제라서 제가 어쩔 수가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. 0.003 이더에 구매한 해골바가지가 현재 0.95 이더를 가버려서 알려드리는 바이고요. rarity가 좀 있는 친구들은 1이더 중반 이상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때는 바야흐로 2달 전인데요. 정확히는 8월 23일이네요. 저는 어떤 NFT가 트렌드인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. 주로 트위터에서 많은 걸 얻고 있는데 아무래도 트위터가 확산이 빠르다 보니 투자자들이 트위터를 활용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전날 잼봇에서 이제 수입 알람이 떴어요. 그래서 지뉴인 언데드라는 걸 누군가가 긁었다고 알람이 뜨더라고요. 잼봇은 한 번에 15개 이상 또는 총 가치가 5이더 이상 거래될 때 알림으로 알려주는 트위터 계정입니다. 조심해야 할 점은 그 대상이 scam이건 legit이건 간에 그냥 저 조건만 맞으면 트위터로 무조건 알람을 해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반드시 검증을 한번 해보시고 움직이셔야 하고요. 저도 지금까지 scam 당한 적이 한 두세 번 있습니다. 네. 그렇게 알림이 뜨고 나서 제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었고요. 일단 트위터를 뒤져봅니다. 트위터가 꽤나 깔끔하게 잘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. 주기적으로 스페이스도 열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는 디스코드를 들어가 봅니다. 디스코드가 운영이 잘 되고 있는가를 살펴봅니다. 특히 이 바닥은 단체 행동으로 가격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NFT raid라는 걸 하거든요. 언데드로 예를 들어보자면 누군가가 언데드를 태그해서 트윗을 했다? 또는 누군가가 야, 나 NFT 괜찮은 거 좀 사고 싶은데 추천해줄 사람, 이런 데 가서 이제 좋아요를 누르고 리트윗을 누르고 언데드를 추천하고 일종의 영업을 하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NFT들은 가격이 잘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 대충 확인을 하고 바닥을 긁어버립니다. 제가. 네. 물론 이렇게 해서 죽은 NFT들이 많이 있어요. 하지만 나름 고민을 하고 긁다 보면 이 중에 정말 잘 돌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. 10개 중에 한두 개만 성공을 해도 폭발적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해 좀 관대한 편이고요. 제가 시도하고 있는 것들을 거의 즉각적으로 멤버십 디스코드에 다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고민을 꽤나 하고 행동을 합니다. 네. 방금 전도 뭐 하나를 사려다가 안 샀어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고민이 많습니다. 네. 여러분들도 정보를 빨리 얻어보시고 신중하게 리서치를 하신다면 뭐 괜찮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. 트렌드를 빨리빨리 따라가 보시기 바라고요. 즐거운 리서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벤틀리 타시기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